안녕.
자, 오늘은 같이 제 동생인 어, 어, 별냥이와 같이 오늘 여기 한국인의 추한 인성을 드러내는 게임 이모트 추가 챕터 이가 올렸네요. 눈물 나는 게임 오픈 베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실시간이냐?
일단은
응? 들어왔네.
<laughs> 챕터 오늘 일부터 할게요. 어, 동생 접속. 어, 소리가 너무 커. 지금 바로 눌러.
챕터 일?
어, 하나, 둘, 셋.
응, 오빠다.
어, 어, 유림이 여기.
어, 고양이인데? 고양이다, 귀여워. 저 색상 귀엽다.
어, dog가 있다, dog.
아니, 다, 아니, 다 귀여운데 오빠만 안 귀여워.
지오디. 근데 아까 나보고 실시간 뭐라고 했어?
아니야.
제목만 했어?
응, 알 필요 없거든. 자, 누가 해야 될까?
어, 저 위, 이거 뭐야? 어, 이 고양이다.
<laughs> 고양이 귀여워.
어떤?
오, 다시 씻겨줬네.
으아.
오.
와, 처음부터 바로 죽어버리는 거. 아, 못 가겠네.
응.
내가 갔다 올게, 목숨 걸고.
응, 잘 갔다 왕. 아니, 근데 오빠가 유튜브 찍고 있는 걸 오빠가 죽으면 큰일 나.
오, 내가 안 죽었다. 다행이다. 내가 키 들고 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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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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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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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 내가 못 들고 왔다. 저, 저 사람이 들고 왔네.
저 남자가 들고 갔어.
고양이가 결국 죽다니.
응, 응, 고양이.
뒤에 봐봐, 흑유유.
응, 누가 줄 거야?
내가 채팅 쳐볼게. 기다려봐.
나 채팅 쳤어.
음? 왜 나?
<laughs> 난 추워. 뭔 가위바위 뭐야.
<laughs> 가위바위보로 정하자.
가위바위. 지옥에서 보자. 바이. 빨리 가.
어, 싫어.
아, 빨리 가던지. 저 사, 아니, 저 사람 아는 거야.
주인공은 죽지 않아?
이 주인공은 안 돼?
아이. 응, 잘 가.
<laughs> 어, 방, 방금 내가 죽을 줄 알았어.
뉴비야, 잘 가. 자, 빨리 빨리 지나가자.
자, 아니야, 천천히 지나가.
천천히? 오케이. 휘! 오, 여기, 여기.
예.
누가 죽을래? 누가, 누가 죽일래? 누가 죽을래?
아, 저 여자 잘 올까, 과연? 아, 다 왔네. 레버의 독이 이 정도면 다 살아남겠네.
일단 내가,
일단 나 뭐 학대해야지. 안녕하세요. 누가 죽을 거야? 누가? 너.
야, 근데 아무도 채팅을 안 친대.
맞네.
채팅을 안 쳐. 누가 레버 해요? 레버? 아, 한 명이 해서 해야 되네.
님 할까?
어, 난 싫어, 난 싫어, 싫어. 그럼 님이 해요? 이 누구야?
내가 치, 오케이. 잘.
어, 저 사람 죽는다.
빨리 죽어!
안녕히 가세요.
빨리 죽어!
아, 빨리. 안, 안.
밀어, 밀어.
<laughs> 오빠, 그러다 오빠가 죽는다. 오빠가 호구짓 하다가 오빠가 죽어. 근데 이게 실시간이야?
아니? 그냥 하지.
실시간이야. 나도 실시간이자. 어, 아, 왜 봐. 빨리, 빨리, 빨리.
반말?
아니, 나 안 했거든. 내가 언제 그랬어? 여러분, 저 안 했죠?
알았어, 미안해. 아, 미안해.
빨리요. 왜 안 되지? 저 이, 이, 이 버튼, 이 버튼.
눌러요.
이, 이 버튼 없나? 이 버튼.
영어 이 버튼이죠?
이 버튼.
왜 안 눌러?
저, 저, 저 정도, 저 정도면 강, 약 올리는 거 아닌가?
어, 나 뭐 초록 모자?
님 죽이자? 뭔 말이야?
이 초록. 이거 뭐야?
아니, 저 사람 왜 안 하는데? 오빠, 오빠가 그냥 죽어.
면발머리. 면발머리 죽어!
면발머리.
와, 이거 보소. 지금 유튜브로 하고 있는데.
아, 왜 안 되는 거야? 아, 저 사람도 안 되겠지.
답답하다.
뭐야?
그래, 용암으로 가라.
용암으로 가, 그냥.
면발머리님 머리카락 맛있겠네요. <laughs>
용암, 용암으로 떨어지세요.
레게노.
용암으로 떨어져. 어, 어딨어? 님, 용암으로 주시.
응, 희생 안 해? 얘, 얘, 왜, 얘 좀 빨리 좀 하자.
님, 용암으로. 아까 이 버튼 누르라고 한 사람이 빨리 용암으로 떨어지던가. 초록모자 니가 해?
아, 왜, 저보고 그랬어? 싫어.
아, 그럼,
니가, 니가 해. 싫어, 니가 해.
어, 어, 그럼, 그럼 일단 저 다리를,
응?
일단은 그럼 다리를 계속 건너다 떨어지는 사람이 죽기로 하자. 다 동의하는 사람 없어? 오키. 설마 내가 떨어지면. 예, 갔다. 다들 오셈. 오, 다들 온다, 서서히. 어, 근데 잘못하면 체력이 없어져서. 빨리 와, 오빠.
어휴, <laughs> 죽을 뻔했어.
<laughs> 애초에 잘해 죽지, 그냥.
뭐?
아니야.
오케이, 죽었쥬?
누가 죽었지?
<laughs>
내, 나, 난가? 아, 깜짝아, 나인 줄.
어, 쟤 죽었다.
으, 여러분. 아무도 죽기 싫어하는 것 같네요. 저는 살아야 합니다.
흰머리, 흰머리.
지금 상황으로는 아무도 죽... 오빠 그러다 오빠가 죽어. 아이고, 어떡해.
선물 준다고.
나도 죽기 싫어, 근데. 저는 살아야 합니다. 흰머리 죽이면 선물 좀... 흰머리가 누구야, 오빠? 오빠 혹시 흰머리?
어, 이 여자.
흰머리? 애잖아.
어, 얘 죽일 거야.
어, 나도 저 여자애 죽여야지. 흰머리가 자기인데 자기를 죽여.
음.
자기가 죽이는 수밖에 없네.
자, 죽이, 어, 얘 뭐야? 아, 이 여자 뭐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clears throat>
난 바로 가서 찝으려고. 지금 손에 땀이 나. 물어뜨고 지금 지금 뭔 소리야. 나 지금 손에 땀이 나. 나 지금 빨리 칼 잡을 거여가지고 손에 땀이 나. <laughs> 아, 오지마, 따라하지마. 나 여자, 여자, 여자.
자, 야, 야, 흰 색깔 죽여, 흰 색깔.
뭐, 따, 따라오지 말라고!
이거 어떻게 누르는 거야? 됐어? 된 거야?
응.
아.
됐잖아. 아, 어떡해.
아, 저 흰머리다.
야, 저 여자가 왔어! 어떡해!
아, 조용히 해봐.
아, 아니, 근데 나처럼 소리 지르는 사람이.
시작.
쟤 설마 나는 아니겠지?
아, 이거 뭔데?
와, 와. 또 해, 또 해. 나 이 여자 할래. 아, 됐어.
으.
지금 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어.
아, 나 얘, 얘.
어, 했어?
아니, 제발. 아니.
아, 이거 뭔데? 아, 나 그냥 오빠 할까? <laughs>
아, 제발. 아, 빨리.
지금 우리 네 명이니까 나머지 두 명이 다 오빠를 투표하고 있고, 우리 두 명이 지금 어, 어, 저, 저 여자 흰색 머리분 하고 있어서.
아, 빨리 점프.
아, 지금 네 명이 아니야. 딱 세 명이었다면 그랬을 텐데.
아, 뭐, 누가 채팅 쳐. 어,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야, 빨리 가! 빨리 가!
아, 쟤 죽었쥬?
오빠 제발 내가 하게 해줘. 나 한 번도 쓰레기왕 된 적 없단 말이야.
아, 내가 해볼게.
아, 됐다고.
그럼 빨리 가져가. 가자. 아, 아, 나 죽이지 마, 제발.
응.
죽였어?
어, 저 사람 죽었어. 빨리, 야. 빨리 가.
아, 아, 싫어. 그럼 잠깐 멈춰.
아, 빨리 가!
멈, 멈추면 돼, 멈춰. 죽이면 안 돼.
가라고! 어차피 나 칼 없어, 지금. 저 사람 이미 죽었기 때문에 할머니.
그러면 안 돼, 별량아.
뭔 별량이야.
별량아, 그러면 안 돼.
아, 이때까지 오빠가 집에서 나한테 한 짓이 있잖아.
맨날.
게임한다고 말 걸면 화내고.
그래서 어쩔. 나 죽기 싫어. 도망칠 거야.
아, 야, 난 아무도 쓰레기왕 된 적 없다고!
아, 내 쓰레기. 으, 싫어. 도망칠 거야.
응, 가라.
응, 알았어. 그럼 나 죽여봐, 이제부터. 칼 들고.
난 칼이 없다고.
왜?
아, 몰라. 아, 난 싫어. 제발 좀 빨리 가줘.
싫어.
아, 제발 좀 죽어.
근데 왜 칼이 없?
넌 이때까지 나한테 한 짓이 있잖아.
내가 죽어줘?
어, 가봐.
아, 그럼 네가 나 밀어.
잘 가. 아, 너가 나 밀어. 너가 빨리 가.
안녕.
잘 가. <laughs> 아하하. 드디어 마지막 가문이다, 쓰레기킹. 아하하하. 난 역시 당신 쓰레기입니다. 칠 명의 희생자가 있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치열한 투쟁 중에서 희생당한 동료들을 기억나나요? 여기 죽은 오빠가 있고 <laughs> 죽은 오빠가 있고, 아까 제가 어, 이렇게 칼짓을 한 그 남자가 있고, 끔찍한 희생을 강요하기도 했지만 저 강요 안 했어요. 와, 이 쓰레기 된다고 진짜 쓰레기 취급하네. 때로는 누군가를 험담하고 저 한 적 없는데요? 저 한 적 없는데요? 쓰레기킹 됐다고 쓰레기 취급하시나요? 이 사람은 아무래도 실수 떨어진 것 같군요. 네, 맞습니다. 지나가기만 다른 일을 희생시켰습니다. 아니, 근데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laughs> 고양.
솔직히. 어, 고양이, 고양이 죽었어요. 고양이는 내가 키우고 싶다.
고양이는 왜 아무 말도 없, 고양이는 왜 아무 말도 없냐?
그러니까. 이 세상, 당신은 이들의 희생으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내가 희생했으면 오빠가 쓰레기 됐었겠네. <clears throat> 당신만 살아남았다. 이 영화야 뭔? 영화도 아니야. 다시 할래?
아니, 괜찮아. 자, 오늘 여기까지겠습니다, 여러분.
자,
안녕.
자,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 <laughs>